네, 오랜 시간 기다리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강신규 군과 신부 변혜민 양의 성스럽고 축복이 가득한 아름다운 결혼식을 오늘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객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혼식에 앞서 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신랑 강신규 군의 동네 형 임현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어 찾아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신랑 신부 그리고 양가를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여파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죠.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 마스크를 쓰고 사회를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로부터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우리 양가 어머님께서 오늘 아주 곱게 차려입고 서 계시는데요. 우리 양가 어머님 입장할 때에는 다 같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그럼 양가 어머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화촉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부 어머님께서 화촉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분 잠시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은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양가를 대표하여 양가 어머님 맞절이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이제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신 하객분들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어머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결혼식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사회자인 제가 결혼식을 주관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이죠. 신랑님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오늘 아주 멋진 그리고 아주 많이 긴장한 신랑님이 서 있는데요. 신랑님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님! 어, 아주 큰 목소리 좋아요. 신랑님은 입장할 때 오늘 찾아주신 하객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크게 외친 후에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랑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신랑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객분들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멋진 신랑님의 입장 잘 봤습니다. 보통 저런 꽃들은 우리 신부, 신부님 입장할 때 뿌려주는데 자신이 직접 뿌리는 아주 멋진 센스, 네, 잘 봤습니다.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신부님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뭐죠? 네, 이거 보통 사회자를 모르게 저는 준비를 하지 않는데요. 네, 아주 보기 좋네요. 그쵸? 네, 일단 다 같이 핸드폰 들어주시고 우리 신랑, 아니, 신부 아버님과 신부님께 사진 마구마구 부탁드리며 우리 신부님 입장할 때에는 신랑님보다 더 큰 박수와 더 큰 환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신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좋아요! 하이! 네, 아주 좋습니다. 신랑도 같이 하죠. 신랑도 같이 덩실덩실! 신랑님! 네, 이제 신부님 선글라스 벗어야죠. 아, 네, 좋아요.
네, 단상 위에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네, 아주 화려한 퍼포먼스, 네, 잘 봤습니다. 네, 너무 가까이 주셨죠, 신랑님? 그쵸? 네, 조금만 뒤로 갈까요, 신랑님? 이제 신부님 선글라스 벗어주시고요. 네, 신랑님 선글라스는 어딨나요? 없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신랑님 죄송하죠? 한 걸음만 뒤로 더 갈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 분위기는 어떻게 이어갈지, <laughs> 네, 잘 모르겠네요. 그쵸? 잠시 이제 조금 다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가 네, 아름다운 단상 위에 섰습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예를 올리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성인의 예를 갖춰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이제 신랑 신부님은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과 가족 앞에서 두 사람이 결혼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혼인서약은 특별히 신랑 신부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은 서로의 평생의 반려자로서 맞이하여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아름다운 시간을 함께하였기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신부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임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늘이 허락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을 바라보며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소중한 우리의 처음을 기억하며 앞날을 축복하러 모여주신 여러 소중한 분들 앞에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
많은 시간을 당신과 함께하였기에 특별했습니다. 지금 이 설레임과 행복은 당신이 옆에 있기 때문이란 것을 알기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함께 헤쳐나갈 것을 다짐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여기 모인 소중한 분들 앞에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만났기에 부부라는 이름을 맞이하였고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사랑이 영원히 함께할 것을 소중한 내빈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이천이 년 사월 삼십일 신랑 강신규,
신부 변혜민.
네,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혼인서약에 이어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선언문은 주례가 없는 관계로 사회자인 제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강신규 군과 신부 변혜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증인 임현수. 네, 두 사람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하하는 기념으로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네, 먼저 두 사람은 케이크의 촛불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님은 저희 구령에 맞춰 하나 둘 셋 하면 촛불을 꺼주시면 되겠는데요. 하나 둘 셋은 오늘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들도 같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네, 바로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은 네, 칼을 꺼내 들으시고 같이 이쁘게 잡아주시고요. 네, 커팅도 마찬가지로 우리 구령에 맞춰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객분들 한 번 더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신랑 신부의 결혼을 자축하는 의미로 축하 건배가 있겠습니다. 네, 먼저 신부님께서 우리 신랑님의 잔에 와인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만 목축일 정도만 짜주시면 되세요. 네, 다음은 이제 신랑님께서 신부님의 잔에 와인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분은 잔, 잔을 높이 들어주시고요. 또 그냥 마시면 재미없겠죠? 두 분은 러브샷으로 할 거고요. 하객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제가 신규야, 혜민아 라고 하면 하객분들은 잘 살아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외쳐볼게요. 신규야, 혜민아. 네, 두 사람에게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케이크 커팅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 다시 가운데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뒤쪽으로요. 네. 다음은 신랑 신부를 위해 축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축사는 우리 신구, 신부 친구분께서 네, 축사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네, 박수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신부 변혜민 양과 십팔 년 지기 친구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부의 시작을 알리는 지금 변혜민 양의 소중한 친구들을 대표해 이 자리에서 축하의 말을 전할 수 있게 되어 매우 설레고 소중하고 감사한 마-, <clears throat> 마음입니다. 축사를 하기 전에 제가 축사에서 이야기할 하망은 혜민이의 별명, 개구리는 저의 별명으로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망, 혜민아 안녕. 나 개구리 소연이야. 우리 처음 친구 되던 날 기억해? 열두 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학원차 기다리면서 너를 처음 봤던 날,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소중한 친구가 될지 상상도 못했을 거야. 그날 이후로 우리는 모든 순간순간 같이 하는 친구가 되었어. 십팔 년 동안 가장 힘들 때 서로의 비타민이 되어주고 가장 행복할 때 서로의 웃음이 되어주었던 것 같아. 그런 나날들에 하망 너와 함께 이야기하고 웃고 울고 떠들 수 있어서, 그리고 마음의 짐을 서로 나눌 수 있어서 나 진짜 진짜 행복했어. 사실 처음 하망의 결혼 소식을 들었을 때 호기롭게 내가 축사해줄게 라고 했지만 내 성격상 한 글자만 읽어도 눈물이 날 것 같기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 너에게 우리 서로 결혼식 날 울지 말자 그렇게 여러 번 다짐했지만 울지도 몰라. 그냥 받아들여줘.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서로 티격태격 다투기도 하고 서로의 라이벌이 되어주며 성적 지킴이가 되어주었던 순간들도 있었고 학원 학교 생활 모두 같이 하며 간식 밥 먹으러 뛰어다녔던 시절도 있었지. 매 순간 최선을 다했던 혜민아, 나는 그런 너를 알기에, 우리 하망을 알기에 앞으로도 계속 크게 걱정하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젠 너의 앞 옆에 등대같이 너의 앞길을 서로 밝혀주고 비춰주는 신규 오빠가 계시니 말이야. 이제 평생 우리 혜민이의 소울메이트가 된 신규 오빠. 처음 혜민이가 <clears throat> 오빠를 알게 된 그 시절부터 저는 오빠를 알고 있었어요. 그때 우리 혜민이가 많이 튕겼죠? <laughs> 그러던 혜민이가 오빠와 평생을 함께 할지 누가 알았겠냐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처음 오빠와 데이트로 영화 앤트맨을 보러 간다고 하던 그날 저는 그 혜민이의 맑은 목소리를, 혜미, 해맑은 목소리 잊지 못해요. 그 후 오빠의 다정다감하고 따스한 이야기들을 혜민이에게 전해들었고 우리 혜민이가 행복해 보여서 저는 친구로서 너무 행복했어요. 또 오빠를 처음 배웠던 그날 듬직한 모습에 저런 분이라면 우리 혜민이를 믿고 보내줘도 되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이건 좀 당부의 말인데 우리 혜민이가 콜라를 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술을 자주 먹거나 좋아하진 않지만 가끔 맥주 한잔 하는 것도 좋아, 좋아하고요. 아이스 카라멜 라떼를 좋아한답니다. 하지만 야간 근무가 없는 날에는 꼭 디카페인으로 부탁드려요. 물론 오빠가 더 잘 아시겠지만 말씀드려요. 앞으로도 우리 혜민이 평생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도록 잘 부탁드려요. 배우 이민정님의 축사를 우연히 보았는데 멋진 말을 하셨더라고요. 이제부터 너의 가장 친한 친구는 나와 다른 친구들이 아닌 지금 너의 옆에 서 있는 신랑이 되어야 해. 그렇게 된다면 너의 남은 평생은 정말 행복할 거야. 저도 혜민이의 행복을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혜민이의 베스트 프렌드 자리는 이제 신규 오빠에게 넘기려고 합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영 점 일 퍼센트는 <laughs> 저 주셔야 돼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세상 그 누구보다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는 혜민이의 십팔 년 지기 친구 개구리 소연이 드림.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두 사람의 사랑의 세레나데 축가 순서가 있겠습니다. 어, 축가도 마찬가지로 우리 신랑 신부님의 지인분께서 불러주신다고 하시는데요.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손잡고 걸을 때, 마주보며 또 웃을 때, 사랑한단 말하지 않아도 알아. 널 만나러 가는 길에 내 입가에 늘 환한 미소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속상하고 힘이 들 때, 열이 나고 아파할 때, 곁에서 늘 힘이 돼준 사람 너야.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내 귓가에 늘 너의 음성만이 흐르고 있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저기 밤하늘의 별보다 보석보다 네가 더 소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세월 지나 많이 변했을 때 힘든 나의 손을 잡아줄 사람. 먼 날, 아주 먼 날, 우리 눈 닿는 그날에 나를 사랑해준 너에게 고맙다고, 후회는 없다고. 사랑해, 나만의 사랑, 다시 태어난대도 내 사랑은 너 하나뿐이야. 영원히 너를 사랑해.
어, 이 노래를 너무 잘하네요. 그렇죠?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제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를 낳아주고 여지껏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에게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할 건데요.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부모님에게 예를 갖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우리 아버님, 어머님 잠시 일어나셔가지고 우리 신랑 신부 행복하게 잘 살라는 의미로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세요. 네, 다음은 신랑 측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부모님에게 예를 갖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네, 마찬가지로 아버님, 어머님 잠시 일어나셔가지고 신랑, 신부 정말 잘 살라는 의미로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오늘 찾아주신 하객분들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어 찾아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신랑 신부를 대신하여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할 때에는 정말 아주 많이 축하한다는 의미로 따뜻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네, 이제 모든 예식을 마치고 신랑 신부의 힘찬 새 출발이 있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자리 지켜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우리 신랑 신부 행진할 때에는 마지막까지 큰 박수와 큰 환호, 그리고 휴대폰 꺼내들고 사진 마구마구 찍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준비다 됐을까요? 이제 신랑 신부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우리 신랑 신부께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신랑 강신규 군과 신부 변혜민 양의 성스럽고 축복이 가득한 결혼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